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이 장 묵상입니다. 소제는 레위기 일 장에서 칠 장에 소개되는 다섯 제사 중 유일하게 동물이 아닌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피가 없는 제사이므로 피가 있는 번제와 화목제와 더불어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를 드리는 제사입니다. 이 소제는 시내산 언약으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거룩한 삶을 살며 변함없는 충성을 다하겠다는 표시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번제가 가죽을 제외한 동물 전체를 하나님께 드렸던 반면 소제는 단지 한 줌만 불태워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이때 불에 태우지 않은 나머지 곡식은 제사장들의 몫으로 생계수단이 되었습니다. 곡식은 익히지 않고 드릴 수도 있었고 익혀서 음식으로 만들어 드릴 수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소제를 드릴 때 곡식을 곱게 깔아 그 위에 올리브 기름을 부은 후 유향을 얹어서 가져오라고 하셨습니다. 곡식을 가루로 곱게 간 것은 인간의 거칠고 일그러진 성품을 다듬는다는 의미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기심과 욕심, 분주한 마음과 산만한 생각을 모두 내려놓고 자신을 겸손하게 드려야 합니다. 또 곡식으로 예물을 드릴 때는 누룩과 꿀을 넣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누룩은 죄악이나 전염성 및 부패를 상징합니다. 누룩은 적당한 온도가 되면 발효되어 원래의 성격을 잃어버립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봉사는 순전하고 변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신의 이름을 높이기 위한 봉사, 명예를 추구하기 위한 섬김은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곡식에 소금을 치라고 하셨습니다. 소금은 부패와 변질을 방지해 음식을 오랫동안 보관하게 합니다. 때문에 고대 근동에서 소금은 불변과 영원을 상징하기도 했습니다. 소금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맺은 언약이 파기될 수 없는 영원한 언약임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변함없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거짓되며 인간의 약속 또한 영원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영원하시며 신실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충성과 헌신도 영원토록 변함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